깜짝 놀랐어? 아, 또 죽었어? 야 일상생활 가능하니? 갑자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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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감이 내가 건들 수 없는 거라고! 아 근데 여러분 저 약간 살려리 없어요. 뭐아 <laughs> 뭐야 재미 없어거 어? 그거 진짜 진짜 해보고 싶어요. 에리미가 여러분들 <laughs> <야, 야. 웃음> 아, 진짜 안녕. 와 미쳤나봐. 진짜 고소 안 당해요? 제가 한 방송에.

이 새끼 배네